안녕하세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진짜 꼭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가 있었는데요. 바로 쿠팡 꿀템 추천입니다. 제가 진짜 쿠팡 브이브이브이브이브이아이피거든요. 제가 음식이나 뭐 생필품을 살 때 쿠팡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몇 년 동안 제가 먹어봤던 것 중에서 진짜 맛있었던 것, 사용해봤던 것 중에서 진짜 좋았던 것 위주로 추천을 한번 해볼까 해요. 기대되시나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짠! 이거는 닭가슴살 만두인데요. 제가 학원 일을 하다 보면 퇴근 시간도 늦어지고 해서 밤에 뭘 먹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럴 때 요거 하나씩 먹으면 되게 가볍고 살도 안 찌고 속도 안 더부룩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여섯 개씩 들어있어요. 한 세트에 여섯 개가 들어있는데 요 한 팩 안에도 만두가 여섯 알이 들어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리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한 삼 분 이십 초 정도 돌려주거든요. 만두 피가 진짜 쫄깃쫄깃하고 만두도 매콤해서 질리지도 않고 정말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요거 단독으로 먹거나 아니면 컵누들 매콤한 맛이랑 주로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좀 아까 말씀드린 컵누들 매콤한 맛입니다. 제가 컵누들을 알고 나서 왜 이걸 지금 알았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더라고요. 사실 가격이 착하진 않아요. 편의점 가도 이거 하나에 천사백 원인가 천육백 원인가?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세트로 사면 훨씬 싸요. 이거 매콤한 맛 말고도 매, 매콤 찜닭인가? 그것도 진짜 맛있고요. 제가 로제 맛도 진짜 좋아하는데 로제는 좀 많이 비싸서 그냥 진짜 먹고 싶을 때 마트에서 그냥 한 개씩만 사다 먹고 있습니다. 이 칼로리가 백이십 칼로리밖에 안 돼서 이제 밤에 배가 고프면 요걸 많이 먹어요. 근데 워낙 유명해서 뭐 다들 아시죠? 다음 세 번째는 이 꽃게탕면이랑 짜왕 건면입니다. 일단 둘 다 건면이에요. 저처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희망 같은 존재죠. 사실 막 다이어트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라면을 먹을 때 주로 건면을 먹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 신라면 건면도 맛있어요. 얘는 칼로리가 사백팔십 칼로리인데 솔직히 얘는 낮지 않거든요.
그래도 뭐 짜파게티에 비하면 좀 낫긴 하죠. 짜파게티 못지않게 진짜 맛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제가 해장할 때 거의 얘를 먹거든요. 근데 해장할 때 진짜 최고예요. 그리고 얘는 칼로리가 되게 낮아요. 삼백육십오 칼로리밖에 안 돼요. 저녁에 좀 라이트하게 먹고 싶은데 뭔가 면이 먹고 싶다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술 먹고 해장하고 싶다 할 때 많이 먹는 친구입니다. 그 다음은 이 친구인데요. 제가 이거는 저번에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학원 일을 하다 보니까 저녁이나 점심을 챙겨 먹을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제 쉬는 시간에 십 분 컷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자주 먹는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일단 맛은 초코 맛이고요. 칼로리는 백오밖에 안 해요. 우유가 아니라 물만 넣어도 충분히 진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제가 먹어본 단백질 파우더 중에서는 초코 맛은 얘가 제일 맛있었어요. 그래서 얘도 지금 한 세 번 정도 주문했습니다. 솔직히 가격이 싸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개당 가격으로 생각하면은 올리브영에서 파는 거보다는 훨씬 싸더라고요. 쟁여놓고 먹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이 친구는 저희 집을 와본 사람이라면 이거 거의 다 먹어봤을 거예요. 제가 이것도 진짜 많이 시켜 먹었거든요. 제가 닭껍질 튀김을 진짜 좋아하는데 에어프라이기가 있으니까 되게 잘 해먹어요. 요즘 치킨이 또 엄청 비싸잖아요. 그래서 치킨이 먹고 싶을 때 이거를 이제 돌려서 맥주랑 같이 먹으면 아, 진짜 맛있어요. 양도 많아서 꽤 오래 먹어요. 바로닛에서 나오는 오징어 튀김도 있거든요. 그것도 진짜 맛있어요. 그 다음은 사세 버팔로 윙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제가 집에서 파스타를 진짜 자주 해먹거든요. 근데 파스타랑 진짜 잘 어울리잖아요, 버팔로 윙이. 그냥 단독으로 먹어도 맛있고 맥주랑 궁합이 진짜 좋습니다. 그 다음은 이 사누끼 우동면입니다. 제가 이 친구도 진짜 주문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다섯 개 들어있는데 가격이 진짜 싸거든요. 우동이 먹고 싶을 때 우동을 이렇게 패키지로 돼 있는 거를 안 먹고 제가 직접 만들어서 먹는 편이라서 이렇게 우동 면을 따로 사고요. 아니면 제가 또 카레 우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카레 우동 해 먹을 때도 자주 애용하는 면입니다. 얼마 전에 아구찜 면사리 추가한 우동면도 이 우동면이에요. 그 다음은 김치치즈 주먹밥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김치만두 있잖아요. 그 친구랑 컵누들이랑도 잘 어울렸다면 이 친구랑 컵누들이랑의 조합도 진짜 잘 어울려요. 이 친구도 이제 밤인데 좀 약간 양심에 찔린다 싶을 때 자주 먹습니다. 안에 까보면 여덟 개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여덟 개가 들어있어요. 여덟 개에 천사백사십 칼로리예요. 그러면은 이백 칼로리가 좀 안 되거든요. 그럼 진짜 괜찮잖아요. 그쵸? 그리고 심지어 맛도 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완전 강추. 이 친구도 방금 소개해드린 김치 치즈 주먹밥과 똑같은 회사인 햇반 쿡반 거거든요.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 그냥 기름만 두르고 부어서 볶은 다음에 위에 계란 후라이 꼭 두 개, 두 개 얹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 모짜렐라 고구마 핫도그입니다. 이게 칼로리도 나름 괜찮거든요. 이백 칼로리가 안 돼요. 그래서 저녁에 출출할 때 요거랑 제로 사이다랑 같이 먹으면 어느 정도 배 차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닭가슴살 소시지라서 말 안 해도 아시죠? 자, 다음은 좀 아까 말씀드린 이 나랑드 사이다인데요. 제가 원래는 나랑드 사이다가 아니고 제로콜라를 애용했었는데 이 나랑드 사이다를 먹고 나서는 나랑드 사이다만 주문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더 안 질리고 좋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주문 진짜 많이 했어요. 질리지 않고 포만감도 주기 때문에 완전 강추입니다. 그 다음은 이 땅콩 버터입니다. 제가 사실 땅콩 버터를 안 좋아하거든요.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기도 했지만, 근데 제가 이번에 캐나다 여행을 갔다 오면서 거기서 빵에 땅콩 버터를 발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쿠팡에 검색해서 좀 그나마 유명해 보이는 걸로 샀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버전이 두 개가 있거든요. 약간 크런키한 게 들어있는 거랑 그냥 씹히는 거 없이 크리미한 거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저는 좀 뭔가 씹히는 게 좋아서 크런키한 걸로 샀습니다. 빵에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건 나초칩인데요. 제가 캐나다에서 나초 소스를 한번 사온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 소스를 찍어 먹으려고 나초칩을 찾다가 그냥 가격 저렴한 거 아무거나 샀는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게 양도 많아서 되게 오래 먹어요. 그리고 얘 맥주랑 진짜 궁합이. 캐나다에서 사온 나초 소스가 요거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에서도 팔더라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일단 이거는 살사 소스고 이거는 치즈 소스인데 둘 다 진짜 맛있어요. 다음은 편한 한 끼에서 나오는 다이어트 도시락인데요. 제가 이걸 예전에 진짜 즐겨 먹다가 이게 가격이 갈수록 너무 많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안 먹다가 이제 다시 시켜 먹고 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제가 먹었던 다이어트 도시락 중에 제일 맛있고 제가 좋아하는 맛 세 개만 갖고 왔거든요. 전에랑 맛 구성이 살짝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 친구고, 그 다음에 이 오믈렛, 그 다음에 이제 오리까지.
이 세 개를 제일 좋아하고, 커리 닭가슴살인가? 그거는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불고기 맛도 있는데 그 불고기 맛에 들어있는 밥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불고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그 전자레인지 사 분만 돌리기만 하면 끝이거든요. 학원에 많이 들고 가서 저녁으로 많이 먹는 친구입니다. 근데 이걸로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컵누들도 같이 하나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요 스키니피그에서 나오는 아이스크림인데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아시죠? 아이스크림이 진짜 살이 많이 찌잖아요. 설탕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 어, 다이어트 아이스크림을 한번 도전해볼까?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이어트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맛이 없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시도를 안 하고 있다가 제가 요거 두 개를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다이어트 아이스크림인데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있더라고요. 일단 개인적으로 그린애플 샤베트 진짜 맛있어요. 요거랑 민트 초코도 맛있었고 녹차 그린티도 진짜 맛있었어요. 지금 좀 먹어서 좀 <laughs> 모양이 그렇긴 한데 진짜 딱 그 샤베트 생각하시는 그 샤베트 맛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아포가토를 해먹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약간 바닐라빈 아이스크림은 뭔가 꾸덕해야 맛있을 것 같은데 얘도 살짝 샤베트 재질처럼 살짝 으스러지거든요. 입안에서. 삼백삼십 칼로리잖아요. 그래도 아포가토 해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완전 강추입니다. 이제는 어, 생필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일단 제일 먼저 이 친구입니다. 요거는 뭐 너무 유명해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제가 요거 지금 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입술도 진짜 촉촉해지고 일단 제가 써본 향 중에서는 알로에가 그나마 제일 무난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자주 사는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한번 사면은 네 개 들어있거든요. 지금 제가 하나 꺼내 써서 그런데 네 개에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괜찮지 않아요? 두 번째는 요, 요거는 메디플라워 엠보싱 소프트 화장솜입니다. 여자분들은 이게 화장솜 진짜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표면이 그냥 매끈한 화장솜보다는 이런 엠보싱 화장솜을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옛날에는 그 올리브영의 필리윌리 거를 쓰다가 요거를 발견을 했는데 양도 훨씬 많고 훨씬 휘뚜루마뚜루 쓰기 너무 좋은 화장솜입니다. 삼백 개씩 두 묶음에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지 않아요? 요것도 진짜 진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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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구매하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은 이 모레모 헤어 트리트먼트입니다. 제가 모레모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옛날에 제가 스무 살 때 탈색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탈색모라는 거는 좀 손상이 있잖아요. 손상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어요. 그 탈색모가 다 없어질 때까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던 와중에 친구가 추천해준 곳이었는데 이 워터 트리트먼트가 있거든요. 이거 말고. 근데 그거를 썼는데 진짜 물미역처럼 머리가 물미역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진짜 많이 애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 정도로 손상모는 아니기 때문에 머리 감고 나서 젖은 모발에 발라가지고 말리는 요 트리트먼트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손상모이신 분들은 그 워터 트리트먼트 진짜 꼭 써보세요. 진짜 광명을 찾으실 거예요. 제가 진짜 장담합니다. 요것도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서 다 아시는데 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입니다. 제가 지금 큰 거를 다 써가지고 지금 요거 샘플 같은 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거 통 진짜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재주문을 해놨는데 아직 택배가 <laughs> 도착을 안 해서 할 수 없이 이걸로 찍습니다. 이게 정확한 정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걸로 얼굴을 닦으면 굳이 물로 세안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미세먼지까지 닦인다고는 하는데 뭐 정확하진 않지만 저는 이것만 써도 어, 너무 개운하고 뭐 이물질도 다 닦이고 좀 세안하면 얼굴 막 땡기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토너까지 같이 바른 느낌? 이것도 진짜 몇 년 동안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이 데톨 손 세정제인데요. <laughs> 이거를 왜 들고 왔냐면 솔직히 대부분 사람들이 데톨 많이 쓰시잖아요. 뭐 요 애플 블러썸 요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단 과일 향이나 아니면 꽃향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하시는 분들은 요거 써보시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요 애플 블로썸이 저한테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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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구매템입니다. <laughs> 고무장갑인데요. 아무래도 자취를 하다 보니까 고무장갑을 쓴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고무장갑을 이것저것 그냥 마트에서 보통 사서 많이 썼었는데 여기 손목도 살짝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잡혀있고 이게 손도 별로 안 커요. 이게 스몰 사이즈거든요. 근데 고무장갑을 끼면 막 자꾸 벗겨지려고 그러고 손도 딱 안 맞는 느낌이고 이래가지고 불편했는데 이 생활 공작소 요 고무장갑은 이렇게 손에 딱 잘 딱 감기고 설거지할 때 뭐 벗겨지지도 않아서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요 순수한 면 팬티 라이너입니다. 요 순수한 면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생리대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는 좋은 느낌이나 뭐 화이트 이런 제품을 많이 대부분 썼는데 이제 솔직히 좀 생리대가 좀 비싸잖아요. 쿠팡에 검색을 해보다가 요거를 발견을 했는데 이거 되게 가격이 되게 저렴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뭐 한번 써볼까? 그래서 기대를 안 하고 썼는데 어, 되게 좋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 팬티 라이너도 그렇고 이 생리대도 그렇고 되게 도톰해요. 살 걱정을 안 해도 되고 가격이 싸다고 해서 되게 재질이 안 좋은 거 아닌가라는 걱정을 했는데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 바지걸이인데요. 옛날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옷장이 크게 없고 서랍장이 많아가지고 그냥 바지를 서랍에 넣어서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지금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벽 전체가 다 이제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옷을 대부분 걸어서 사용을 하는데 이게 친구 추천으로 바지걸이를 사서 써봤는데 오, 진짜 너무 편한 거예요. 바지를 그냥 이렇게 착 걸어가지고 이렇게 넣어놓으면 되고 돌돌 안 말아도 되고 그러니까 바지에도 이제 주름이 좀 덜 가고 일단 수납이 너무 편하고 바지 찾는 게 너무 편해요. 이제 서랍에 이렇게 막 돌돌 말아서 넣어놓으면은 어? 그 바지 어딨지? 이렇게 찾기가 좀 힘든데 이렇게 바지를 걸어놓으니까 이게 찾는 게 너무 편해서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만의 꿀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추천하고 싶었던 것들은 더 많았지만 제가 심사숙고해서 몇 개 추려봤어요. 다음에 기회가 또 된다면 다른 꿀템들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몇 분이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추천이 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한테도 여러분의 꿀템을 추천해주세요. 그럼 안녕.